자, 그럼 오십 등을 찍었기 때문에 제가 사실 오늘 방송을 킨 이유가 원래 아이에프 대회도 있었는데 오늘은 방송을 <laughs> 켜야 될 것 같아가지고 좀 소식을 전할 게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네, 대회도 그냥 불참하고 방송을 킨 건데, 제가 그래서 이제 오늘 전하려고 했던 소식이 뭐냐면은 조금 뜬금없긴 해요. 조금 뜬금없긴 하지만은 좋은 일입니다. 좋은 일이고요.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조금 뜬금없긴 하지만은 좀 가-, 갑작스럽긴 하지만은 제가 다음 주 토요일에 그동안 <laughs> 사귀던 여자친구랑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결혼하게 되었는데 사실 갑작스럽게 결혼하는 건 아니고 원래 초부터 제가 방송도 많이 안 키고 좀 하스스톤도 많이 안 하고 그랬잖아요. 그랜드마스터도 그냥 자발적으로 은퇴하고. 근데 결혼을 좀 계획하고 있었고요. 그래가지고 다음 주 토요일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스스톤 하시는 분들도 다 부르기로 했고요. 뭐 임신을 해서 결혼을 하는 건 아니고요. 근데 분명하게 해둘 거는 그냥 <laughs> 정말 올해 초부터 계획을 해가지고 말씀은 안 드렸지만은 좀 말씀드리기 늦은 감이 있긴 하지만은 그렇지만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상대분은 스트리머나 뭐 아니면은 그런 분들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일반인이고요. 그 어디서 만났냐면은 옛날에 제가 티원에, 티원 전에 에스케이티 시절에 입단을 했잖아요. 에스케이티 티원 시절에.
결혼 축하합니다.
그래가지고 에스케이티 티원 시절에 만나가지고 그때부터 사귀다가 한 사 년 전쯤에 사귀었어요. 이천십팔 년에. 그리고 사 년 전부터 사귀다가 이제 다음 주에 올해 말에 결혼을 하자고 해가지고 올해 초부터 계획하다가 다음 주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렇습니다.
룩삼은 또 불참하나요?
아마 방송을 키거나 그러기는 힘들 것 같고요. 아마 잘하고 오겠습니다.
룩삼은 또 불참하나요? 룩삼은 또 불참하나요?
룩삼님이랑 뭐 플러리 형이랑 뭐 다 같이 그 하스스톤 예능 찍는데 그때 한번 모여가지고 제가 한번 청천 모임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다 초대장 드렸어요. 아마 오시겠, 초대장 드렸으니까. 공혁준도 오나요? 공혁준 씨도 제가 불렀는데 오겠다고 하긴 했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오겠다는 걸 안 믿기, 안 믿고 있어, 있었는데, 근데 조강현 씨가, 강현 씨가 공혁준 씨 무조건 데리고 온다고 그래서 아마 둘이 같이 오지 않을까요? 그러면? 저도 사실 그렇게 나이가 어리지만은 않아요, 이제.
결국 결혼으로 혁준이 카페에 정점을 찍으시네요.
<laughs> 아니, 공혁준 씨 카피하는 거 아니에요. 공혁준 씨가 그 뭐야 자녀 소식을 전하시기도 전에부터 저는 결혼을 계획하고 있었기 때문에 카피 아니에요.
반가워요 정수씨 좋은
제 오리지널 아이디어예요. 그리고 사실 제가 방송 키고 이 소식을 전하는 이유는 제가 이제 프로게이머로 이제 사실 제가 잘하는 거라고는 하스스톤밖에 없는 사람인데 프로게이머로 데뷔해가지고 열아홉 살 때부터 하스스톤을 해가지고 뭐 대회도 많이 나오고 열여덟 살 때부터 했네요. 그러니까 십 년 동안 해가지고 거의 이제 프로게이머로 대회도 많이 나가면서 돈도 많이 벌었고, 여러분 사실 이 프로게이머로 제가 만약에 하스스톤 프로게이머가 아니었으면 이렇게 결혼을 할 수 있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일인데 다 여러분 덕인 것 같아서요. 다 여러분 덕이라서 여러분들한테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오늘 방송을 켜고 소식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인사, 인사 한번 받으시죠, 여러분.
하스프로는 복귀할 생각 없으신가요?
여러분, 여러분 덕분입니다.
정수씨 결혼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고맙습니다.
방송을 열심히 한다. 어쩔 수 없이 하스스톤을 해야 된다. 와우 길드는 유기할 거다인가요?
와우는 <laughs> 솔직히 유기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laughs> 제가 좀 미루고 미루다가 일주일 전에 이렇게 소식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예비 신부님 트위치 안 보시는 거 맞죠?
저희 클래식 길드 창고 다 털리고 있어요.
영도 꼬라지 보면 변심하실지도 몰라요.
어케 해줘요.
아, 여자친구는 저 여자친구 닉네임이 일단 트위치 닉네임에 김정수가 들어가요.
트위치 로그인 통제 좀 하죠.
김정수. 무슨 무슨 김정수예요. <laughs> 트위치 보기는 봅니다. 어. 조가, 김정수는 들어가는데 근데 조강현은 안 들어가요. 조강현은 안 들어가고. 네. 임시차단도 몇 번 당했을걸요 아마? 네.
결혼식 날에 카드팩 몇 개 뿌림.
결혼식 날에 카드팩 몇 개 뿌림. 아, 이 카드팩을 좀 뿌릴까요 그러면? 제가 그래도 이 하스스톤 사랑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제가 프로게이머로 돈도 벌고 직장도 갖고 그리고 직장에서 여자친구 만나가지고 이렇게 결혼까지 골인한 거니까는 <laughs> 이렇게 뿌릴까요 그러면?
저 형제 노트랜드 가는데 이렇게 가시나요?
열 개? 열 개 뿌려볼까요? 열 개? 다음 방송에서? 여자친구랑 결혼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어, 그냥 언제나 이제 제가 되게 힘들 때도 있었고 되게 혼자 고시, 고민이 많을 때도 있었는데 항상 제 편이 되어줘가지고 너무 든든했어요, 여자친구가. 여자친구는 연상이고요, 저보다 사 년 동안 만나서 이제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닉네임에다가 김정수 집어넣고 트위치 시청하는 거 보면 안 봐도 천생연분이네요.
닉네임에다가 김정수 집어넣고 트위치 시청하는 거 보면 안 봐도 천생연분이네요.
정수씨, 제가 조언 하나 하자면 유부남이 된다면 주식 갤러리는 들어가면 안 됩니다.
<laughs> 유부남이 된다는 건 주식 갤러리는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아, 저 주식 갤러리는 안 들어가요, 저. 저 미국 주식 갤러리는 몇 번 들어갔었는데 주식 갤러리는 거기는 주식 얘기를 안 하더만 무슨 <laughs> 거긴 안 들어가요.
야, 니 주식 알려나.
그래서 성장입니다. 여러분들이 없었으면은
김정수 여자친구도 아이리짱 문재인 악수 매드무비
정수 씨는 방송을 자주 킬까요?
지금까지 못 왔을 거예요.
앞으로 쇼엑스 보보는 봉인인가요?
영도 다 봤겠지.
아, 근데 여자친구가 그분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이제 생각을 안
정수 씨 결혼
시원 섭섭하네요.
하셔가지고 그렇게 뭐 크게 되게 쿨해가지고
그동안
여덟
막
사랑했습니다.
달이라고 하겠는데 결혼기념 특사 해주시면 안 될까요?
여자친구가 직접 도배하고 그러기도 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뭐 상관없지 않으려나? 그래서 뭐 좀 자제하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이천십육 년부터 무료 눈깔로 봤는데 무료 눈깔 전용은 없는 건가요?
스트리머 이름 가명으로 쓰게 하고 구석에 처박아서 죽이는
아, 무료 눈깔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정수씨 제가 먼저 좋아했는데 누구 맘대로 전
거 아시죠? 김종수님 못 가시나요?
아, 종수 형님한테도 말씀드렸는데 중국집에서 만나, 중국집에서 저녁 같이 먹으면서 만나 말씀드렸는데 진짜 진심으로 축하한다고 하시면서 막 조언도 해주셨어. 막 이것저것. 제가 이제 결혼 날짜가 십일월 이십육일이고요. 토요일이고요.
거 됐고 부인, 찐, 분이랑 어떻게 만났는지 러브스토리나 풀어보세요.
그리고 이제 하루 쉰 다음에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신혼여행을 가가지고 일주일 정도 간 다음에
정수씨가 고백했나요?
이제 십이월 달에 리치왕의 진군 확장팩이 나오면 안 보이나요?
프로포즈 썰은요? 하객으로 템템버리님 소풍님 소운보보님 오나요?
<clears throat> 이제 소풍님, <laughs> 소원부모님은 오시기 좀 힘들 것 같아요. 그죠? 십일월 이십육일에 토요일에 결혼식 당일이 결혼식이고요. 십이월 오일날 오면은 바로 이제 또 리치왕의 진군 또 나오잖아요. 그래가지고 리치왕의 진군 확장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십이월 달에 육백 팩 쏩니다.
하스스톤 지운 to surrender.
육백 팩. 육백 팩 뿌립니다. 다음 방송 때 그러면은 제가 그래도 하스스톤 유저분들 아니었으면은 진짜 아무것 전 잘하는 게 하스스톤밖에 없는데 솔직히. 아, 근데 제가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 좀 <laughs> 허락을 받아야 되긴 하는데 허락 받고 와서 한번. 자, 근데 아마 허락해 줄 거예요. 육백 팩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마 근데 일반인이라서
결혼하시는 분 채팅 아이디
정수씨는 몇 년
아마 안 하지
부검은
동안
않을까 싶긴 한데
해보셨나요?
연애하셨는데 트수들은 몇 년, 아니 십 년 동안 연애 못하는
뭐 마음이 변할 수도 있고요. 결혼하시는 분 채팅 아이디 부검은 해보셨나요?
트수들한테 조언 부탁드립니다.
아, 제가 그
저 진지합니다.
뭐야, 핑하 뭐야? 아, 핑하 나가.
정수씨 과거 윽두 돌리신 거 연인분이 아시나요?
과거에 윽두 돌리신 거 여자친구분이 아시나요? 그거 보고 근데 진지하게 저한테 도대체 왜 그런 거야 하면서 물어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십만 원 받고 했다고 하려다가 그러면 또 좀 너무 수치스러워가지고 그때는 트위치에서 그게 유행이었어 하고 그냥 그렇게 말했어요.
근데 장인어른 장모님한테는 직업 뭐라고 하고 상견례 할 때 말하셨나요?
<laughs> 근데 장인어른 장모님에게 직업 뭐라고 하고 상견례 때 말하셨나요?
이천십육 서울컵 하스스톤 월드 인비테이셔널에서 인간의 치유수로 인성질환 타이즈한테는 청첩장 보내셨나요?
직업을 전 프로게이머, 현 아시안게임 감독이라고 했는데, 근데 아시안게임 감독이 좀 불투명하긴 하네요 지금. 룩삼님이라고. 근데 룩삼님이 또 축가에 적합한 가수는 아니라서 <laughs> 축가 전문 약간 좀 장르가 다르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다들 그동안 제 방송을 사랑해 주셔서, 아 이러면 약간 방송 접는 것 같은데 접는 건 아니고요.
Special guest 그건 바로 나의 직장.
아, 다들 고맙습니다.
호슈 해적단 축가 가능한가요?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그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수씨의 아버지 돌마이너 갤러리 원장님한테도 연하장 보낼 건가요?
돌마이너 갤러리 주딱! 주딱님에게도 연하장 보내실 건가요? <laughs> 방송 접는 거 아니에요.
방송 접는 거 아니라고 해도 안 킨 거 알아서 별 차이 없어요.
방송 접는 거 아니고. 자, 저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자, 이제 소식도 전했고 오십 등도 찍었으니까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다들 다음 방송 때는 육백 팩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저녁 되시고 다음 주에 봐요, 여러분.